안녕하세요. 남희선TV입니다. 얼굴 유형 및 형태에 따라 특정에 나타난 것을 파악하여 계란형 얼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란형 얼굴은 끈기형입니다. 탤런트 조인성의 얼굴이 계란형 얼굴입니다. 머리가 명석하고 끈기가 있는 노력가이며 의지력도 있습니다. 계획을 세운 일이나 정한 일은 뒤처리가 깔끔하게 하는 유형이고 인내심과 실행력이 뛰어납니다. 온순한 것 같으면서도 이성적이고 냉정하며 주관이 확실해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통찰력과 기억력이 좋습니다. 계란형 얼굴에 적합한 업무는 자신의 감각을 표현하는 일, 새로운 방법으로 진행하는 일, 발로 뛰고 사람을 만나는 광고, 홍보, 이벤트, 기획, 마케팅과 모델과 탤런트들 예술적 직업도 적합합니다. 계란형 얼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가 힘이 되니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